디아블로는 핑크쿠마와 함께. 안녕하세요, 방랑자 여러분, 핑크쿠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열불대 대회를 위해 준비한 드루이드 칼날 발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타터부터 엔드까지 방향성을 제시해드릴 테니 여러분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칼날 발톱 메커니즘입니다. 사용하는 주스킬은 칼날 발톱으로 늑대 인간으로 변신하여 세 번의 연계 공격을 가합니다. 적에게 질주를 해서 빠르게 공격이 가능하며 몹과의 거리에 따라 벽을 타고 넘을 수도 있어서 기동력이 좋습니다. 핵심 지속 효과에 늑대의 흉포함을 사용하여 극대화 피해를 기본 베이스로 진행하고 사악한 초승달을 장착하여 극대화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추가 데미지적 기제로 광폭한 곰의 위상을 사용해 회색 곰의 격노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직접 피해가 독피해로 전환되고 독살과 독성 발톱, 혼전 특전의 감염체 처단까지 사용하여 추가 중독 피해를 주고 영역이 소모되면 확정적으로 극대화로 적중하여 추가 극대화 피해까지 적용이 됩니다. 스킬 사용 방법은 회색 곰의 격노를 사용하여 변신 후 칼날 발톱을 사용하면 됩니다. 쿨이 돌아올 때마다 피해 울부짖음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 역류와 수문장이 적용되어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피해 감소를 얻습니다. 빠른 변신 효과까지 적용하고 싶으시면 칼날 발톱과 할퀴기로 스택을 6 쌓은 후 진행하시면 됩니다. 스타터 가이드입니다. 보통 스타터와 엔드는 다른 빌드로 진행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칼날 발톱은 처음부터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칼날 빌드의 가장 큰 장점은 던전 위상만으로도 세팅할 수 있어서 처음부터 좀 더 빠르고 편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스타터 진행 중 영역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기본적으로 기본 기술을 사용하여 영역을 생성하며 칼날 발톱을 사용해야 하며 룸룬을 장착하시면 자원 회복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타터 세팅은 더보기란에 올려놨고 메모장에 스킬 노드와 세팅에 대해 남겨놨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엔드 세팅입니다. 투구에는 영벌의 후예를 사용하고 핵심 기술의 어픽과 명품화를 추천합니다. 사용하는 혼돈 방어구는 사악한 초승달, 추방된 군주의 영물, 운명의 주먹으로 가슴 방어구, 바지, 장화 중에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사악한 초승달과 추방된 군주의 영물은 스킬의 어픽과 명품화를 추천합니다. 운명의 주먹은 공격 속도의 어픽과 명품화를 추천합니다. 장갑은 광포한 늑대의 위상을 사용하고 기본 속성은 의지력, 최대 생명력, 칼날, 발톱 등급이며 담금질은 늑대인간 공격 속도, 행운 적중 확률이며 칼날 발톱의 어픽과 명품화를 저격합니다. 무기는 단검을 사용하여 근거리에 있는 적에게 주는 피해를 적용하고 광폭한 곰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기본 속성은 의지력, 최대 생명력, 극대화 피해이며 담금질은 늑대인간 공격 속도, 칼날 발톱이 2배의 피해를 줄 확률이며 어픽은 의지력과 최대 생명력이 좋으며 명품화는 칼날 발톱 2배 피해에 저격합니다.
보조 무기는 광란의 야수인간의 위상을 사용하고 기본 속성은 의지력, 최대 생명력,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담금질은 늑대인간 공격 속도, 칼날 발톱이 2배의 피해를 줄 확률이며 어픽은 의지력과 최대 생명력이 좋으며 칼날 발톱 2배 피해에 명품화합니다. 목걸이는 폭풍 발톱의 위상을 사용하고 기본 속성은 독살 등급, 독성 발톱 등급, 의지력입니다. 담금질은 회색 곰의 경로 지속시간, 회색 곰의 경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이며 의지력 어픽을 추천하며 명품화는 독살 추천합니다. 반지 1은 만족을 모르는 자의 위상을 사용하고 기본 속성은 의지력, 공격 속도, 최대 생명력을 사용합니다. 반지 2는 흐릿한 야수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두 개 반지 모두 같은 옵션을 사용하며 담금질은 회색 곰의 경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늑대 인간 공격 속도를 사용합니다. 의지력과 공격 속도 어픽을 추천하며 명품화는 의지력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룬과 보석 세팅입니다. 머리에는 포크와 크라이를 적용하여 최대 자원 5% 소모시 혼령사의 와류 기술을 사용하고 가슴 방어구에 모니와 산을 적용하여 칼날 발톱 2번 시전 시 다음 공격이 반드시 극대화로 적중하고 제압합니다. 나락고단 등반 시 자원 소모를 컨트롤할 수 있다면 포크와 산을 연결하시고 모니와 콱스를 연결하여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 참고하세요. 방어구에는 사파이어를 적용하여 의지력을, 무기에는 에메랄드를 적용하여 극대화 피해를, 액세서리에는 해골과 다이아몬드를 사용해서 방어도와 저항을 챙겼습니다. 다음은 시즌 파워입니다. 거친 변신, 지나친 풍요, 감염체의 차단, 두뇌보다 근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영혼 은총입니다. 수사슴의 선물, 무쇠 깃털, 새의 경로, 강화, 피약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병은 수보와 바랴냐를 사용합니다. 수보는 철사 덫, 관통 화살, 엄호 사격, 개전의 신호탄을 사용하고 바랴나는 고대의 작살에 아무 스킬 사용 시 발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복자입니다. 첫 번째는 기본 노드에는 송곳니와 발톱 문양, 두 번째는 대학살의 욕망 노드의 지킴이 문양, 세 번째는 선조의 인도 노드의 인간 사냥꾼 문양, 네 번째는 내면의 야수 노드의 지배 문양, 여기에서 야수 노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고조된 악의 노드의 기백 문양을 사용했습니다. 지금까지 디아블로4 시즌10 드루이드 칼날 발톱의 스타터부터 고유 세팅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외에 다른 방향성이 생긴다면 라이브 방송 또는 영상을 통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핑크쿠마였습니다. 디아블로는 핑크쿠마와 함께.